안녕하세요. 정훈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트레이딩을 해왔는가?
2011년에 친구 소개로 주식을 처음 접했습니다. 승일이라는 회사였고 정확한 배경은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아마도 해당 회사의 외국 진출이었던 것 같고요. 승일은 누구나 아는 조강지처가 좋더라의 써년요 회사였습니다. 제가 승일 주식을 매수한 날 엄청난 등락이 있었습니다. 업무 중 보고를 마치고 오면 100만원 상승, 또 보고를 하고 오면 100만원 하락, 결국 초보의 흔한 실수인 저점 매도, 상승의 매수, 저점에서 매도를 반복하다가 결론은 마이너스 50만원 손실. 친구와 술을 진탕 마셨고요. 그럼에도 특별한 변화 없이 향후 10년간 유사한 매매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2018년에 코인에도 입문하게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저희 주요 정보 수단은 지인이나 막연한 기대, 뇌동매매, 기도매매가 주를 이루었고 투자에 대한 공부는 일절 한 적이 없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은 이유는 공부로 될 영역이라는 생각을 안 해봐서입니다. 뉴턴도 주식에는 실패했다고 하죠. 그런데 누가 뉴턴보다 잘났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을 통해서 잘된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이고 저도 운이 좋을 때는 돈을 벌었으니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 트레이딩에서 반성할 것.
저는 과거에 트레이딩을 하지 않았습니다. BTA 입문 이후 과거의 매매는 트레이딩이라고 감히 부를 수가 없네요. 하지만 주식과 코인을 의미 없이 사고 팔았던 무지성 매매에 대해서는 반성할 게 많습니다. 저는 총칼이 난무하는 전쟁터에 빤스만 입고 콜라병을 들고 난입한 부시맨이었습니다. 총을 다행스럽게 피하고 콜라를 마시며 연명한 것 같습니다만 이제 3인칭 시점으로 그때를 바라보면 도무지 저렇게 무모하고 위험할 수 있었나 싶습니다. 저는 공부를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 손절과 익절은 기분에 맞춰서 했고 그것들은 저희 술안주였고 그날의 컨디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에 와서야 생각해봅니다. 나는 왜 내 돈을 사랑하며 돌보지 않았는가? 나는 왜 막연하게 허허 벌판에 내 현금을 늘어놓고 불어나길 바라면서 날아가는 돈들을 외면했는가? 나는 왜 공부하지 않았는가? 나는 왜 그런 멍청한 매매를 했었는가? 반성합니다.
BTA 만나고 느낀 점과 차별점.
저는 자기계발서를 읽지 않습니다. 보면 다 뻔하고 다 아는데 안 하는 것들이고 자기들이나 잘하지 뭘, 이런 부정적인 생각도 조금 섞여 있고요. 그런데 BTA를 만나고 느낀 것, 진짜가 나타났다. BTA 입학 지원서에 썼던 내용입니다만 말을 물가에 끌고 갈 수는 있지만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다. 실타래도 아니었을 인연의 끈을 이끌고 와서 물을 마시게도 하는 이곳, 나에게 갈증이 있었음을 깨닫게 하고 내 갈증을 채우는 법을 알려주고 입에다가 물을 퍼서 넣어주는 이곳, BTA는 다른 곳과 차별될 수 없습니다. 비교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나요? 여기서는 공부 열심히 하라는 엄마 말씀도 잘 안 듣던 제가 공부를 합니다. 그것도 무료로. 하지만 가상의 어떤 곳과 비교를 한다면 BTA의 차별성은 바로 신뢰성입니다. 믿고 따를 수 있는 누군가가 어디에서 누가 나한테 손을 내밀어 가르쳐 줍니까? 누가 말해줍니까? 누가 신경 씁니까? 누가 알려줍니까? 듣게 말하는 사람, 믿음을 주는 사람, 고맙고 따라가고 싶은 사람. 그리고 그건 저 자신을 위하는 것임에 의심이 들지 않게 해주는 그 사람이 브라더입니다.
BTA 만나고 스스로 변화한 것.
저는 출근하면서 항상 뉴스를 듣는 습관이 있습니다. 항상 듣던 같은 뉴스를 들으면서 트레이딩을 생각하는 습관이 추가되었습니다. 여러 뉴스가 트레이딩에 어떻게 작동할 것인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생각의 차이는 저의 생각에 조금씩 근육을 보태줄 것으로 믿습니다. 매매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원칙입니다. 원칙을 세우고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칙은 이정표이고 갑옷인 느낌이라 마음에 안심을 주네요. 그리고 최근 캔들의 이동과 일봉, 4시간, 1시간, 30분, 15분, 5분 등 다양한 시각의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분석을 하는지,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부족하지만 조금씩 생각을 담은 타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매매에는 욕심이 없으며 손실을 제어할 수 있고 복귀를 통해서 끊임없이 매매의 리듬감을 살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더로서의 본인의 목표.
저의 목표는 돈으로부터의 독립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전뿐만이 아니라 잘 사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는 지극히 평범하고 안정적이고 일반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인생이 좀 더 아름다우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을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같이 있고 싶거든요. 최종 목표는 사무실 하나 만들고 아이가 학교에 등교하면 사무실에서 트레이딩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브라더님과 비슷하게 나눔을 하고 싶어요. 나눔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또 다른 인연을 쌓아가고 싶어요. 받은 바에 대해서 베푸는 것에 인색하지 않게 같이 가겠습니다. 그리고 부끄럽지 않게 더욱 열심히 든든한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